창식이 형 짜장면.
와, 그룹이지만 나가고 싶다.
창식이 형 안녕.
아, 게임 재밌게 한다. 아, 얘네랑 게임 한번 같이 할까? <laughs> 아니. 우미짱, 우미상.
우미짱 갑자기 대답을 안 하는데?
우미짱.
예의가 없네, 예의가.
나니가
스키. 우카노キャラできる。
나 죽어 근데. 무섭다. 햄버거 스테이크 내놔. 햄버거 스테이크. 햄버거 스테이크.
Nice, nice, nice. 오.
너도 죽어.
나이스 붕 땅띵.
이겼다. 잠깐입니다. 야리마.
야, 가래 끓는다. <laughs> 야, 가래 끓어, 가래 끓어. 무리하지 마. <laughs> 그럼 잠깐만, 여기 01, 03.
0102 03임.
01, 02, 03이야? 잠깐만, 그럼 범주가 막내야?
맞습니다. 제 막내입니다.
<laughs>
저기서 활기를 담당하고 있죠.
<laughs>
Nice team, nice team.
Nice GG.
카이 덴본자쿠라 카게요시 이타미 우케토레.
<laughs> 신라 텐세. 아니, 이걸 몰라요? 이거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람 명언인데 이거?
아니, 나루토는 세계사인데?
세계적으로 유명한 유명인 명언 모음집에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이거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가 다시 왔습니다.
러시. 방울 빠지고. 방울 퀸! 퀸 진짜 개핀데?
원턴 이기면 10,000원.
방울 없고. 어?
실패.
<laughs>
시간 료이키 텐카이.
료이키 텐카이.
무료 구조.
무료 구쇼. 애들 한 십덕하네. 료이키 텐카이. <laughs> 야, <laughs> 야, 비슷하다. <laughs> GG.
제어. 크로스.
<laughs>